우, 우.
그게 뭐죠?
이것은 이제다시경북 보이소 티비에서 다시 경북을 살리기 위해서 이 코로나십구 얼마나 힘듭니까 지금 경상북도의 명소를 알리는 이 프로젝트에 제가 다녀왔지 않습니까?
근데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. 이쪽은 여기랑 안 어울립니다. 제가 진짜 어? 제가 이거 제가 들어야 될 것 같은데, 왜냐하면 저는 경주 사람이거든요. 저는 진짜 이제 경북의 자랑스러운 그런 서라벌, 예? 그런 자손이란 말이죠.
서라벌
예? 저는 성골이죠. 진또배기 여기 진골.
진골이에요?
경상북도 경주시 뭐 서라벌, 달구벌이 어디?
<laughs> 달구 달구 달구벌이라니.
장난하세요? 그래서 제가 들었어야 되는 게 맞는데, 하, 이,
제가 진짜 멋있게 나왔어요.
이 초밖에 안 나왔잖아요.
진짜 멋있게 싹 싹.
싹 이 초.
갈 데도 없고 갈 데도 없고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우리 한국의 멋있는 명소, 특히 경상북도에도 정말 명소가 많아요. 그죠?
그렇죠.
그 중에서도 우리가 고른 곳은 어디였죠?
저희가 고른 곳은 경상북도 임고면에 위치한 임고서원입니다.
제가 대신에 요번에 경상북도 이거 BOISOTV 나오면서 내가 허찬씨한테 너무 미안해서 내가 이 프로젝트 마지막은 아, 허찬씨로 완결을 내야겠다. 그래가지고 내가 멋있는 곡을 이제 만들어가지고 가셨는데 어떻게 다녀오셨습니까?
음. 아, 너무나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.
음,
이제 단심가죠.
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주고.
그렇죠. 고쳐 죽어.
음,
어, 정말 유명하지 않습니까?
네, 음,
단심가가 이제 그거를 기반으로 이제 포은 정몽주 선생님께서 그때 그 단심가를, 그렇죠, 읊어줄 때 그때 그 감정이 어땠을까?
음, 음. 읊을 때 이방원한테.
근데 쉽지 않아요. 이게 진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죽음을 예견하고 있었잖아요.
그렇죠. 곡에 대한 설명을 잠깐 하자면 어, 제가 이 곡을 만들 때 포인트는 시조라는 건 어떤 함축된 의미잖아요.
네.
그걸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해가지고 앞부분의 파트를 두고 중간에는 정말 시조가 나오고 마지막에는 정말 내 죽음에 대한 안타까움, 내가 어, 이 조국을 잃는 어떤 애환에 대한 어떤 한풀이와 함께 마무리가 되는 곡이에요.
음. 음. 음.
지금 사실 많이 힘들잖아요.
그렇죠.
그죠? 코로나십구 때문에 여행도 뭐 이렇게 많이 가기가 힘들고, 어떻게 보면 예년과 다르게 어떤 지금도 휴가철이지만 휴가철의 느낌이 많이 안 나요.
그렇죠.
그죠?
네.
하지만 임고서원 가까운 곳에서 좀 넓은 어떤 곳에서 이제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어, 여행을 다녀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
그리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도 아무래도 해외에 계신 분들이 많잖아요. 그죠?
그렇죠.
꼭 한국에 오시면은 뭐 좋아요. 광화문 좋고 맞죠? 경주, 어 경주, 경주 사람이잖아요. 그죠?
그 경주도 좋죠.
경주 좋죠.
음.
근데 경주 조금 옆으로 가면 영천이 있어요. 영천이랑 경주랑 가깝잖아요. 그죠?
가깝죠.
임고서원 꼭 들려보시고 영천에도 굉장히 좋은 곳이 많아요. 뭐 그 천문대라든지 아니면 뭐 그 시장 안에 있는 또 영화관도 있어요.
음. 음.
굉장히 먹거리도 많고 볼거리도 많으니까 영천시 임고서원 꼭 한번 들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음.
이제다시경북 화이팅!
화이팅!
나 세상에 태어나 큰 꿈을 이루겠다 다짐했던 지난 날을 되돌아보니 참으로 모진 세상의 역경들도 난 이겨냈었고 목숨 못 가는 뱃머리에도 난 포기하지 않았소. 큰 꿈을 이뤘으나 내 조국이 아니라면 내게 그 의미가 대체 무슨 의미겠소. 아직도 님을 향한 내 마음은 한결같이 곧을 테니 그냥 돌아가시게 난 이곳에서 남겠소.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님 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.